경기도 광주 대규모 물류단지 조성 문제에 대해서 지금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에 관해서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 부위원장이신 박관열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박관열입니다. 경기도의원.
네, 반갑습니다. 이, 인상이 굉장히 다부지게 생기셨습니다. 어, 뭐 주어진 임무야 하여튼 딱 야무지게 하시는 그런 분의 인상인데 뭐, 뭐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까?
어, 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에, 시작하면 끝을 봐야 됩니다.
<laughs> 오, 어, 다부지게 보이세요.
음.
네, 좋습니다. 오늘 기대하겠습니다. 자, 아, 이 조금 전에 우리 어, 신채희 리포터하고 함께한 방송 생방송으로 진행됐는데 그 들으셨죠?
예.
음, 이때 느낌이 어떠셨습니까?
근데 제가 이야기를 다 우리 신채희 아나운서께서 다 하신 것 같아요.
그럼 방송하지 말까요?
그래도 좀 뭐 몇 가지 드릴 말씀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이제 어, 리포터 분의 이제 입이 아니라 이제 박관열 의원님이 직접 관여하고 계시고 또 거기에 계시니까 직접 얘기를 듣고 싶어서 저희가 모셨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지난해부터 계속 문제가 되어온 대규모 물류센터 관련한 민원, 이 민원, 아까 그 지역 주민들의 민원 얘기도 목소리도 들으셨을 텐데 이 민원은 이게 언제부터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저 실제 이제 대규모 물류단지는 본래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어 지금 우리가 이게 어 물류단지 총괄제에서 총괄제가 폐지되면서 총, 총량제가 폐지되면서 이제 어 이게 음 특별법으로 인해서 이제 어 국토부 이 실수요 검증을 마치면은 경기도는 어쩔 수 없이 허가를 내줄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자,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 음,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대규모 물류센터를 갖다가 지정하는 거는 이제 지자체가 아니라 어, 기초단체가 아니라 광역단체, 정부가 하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기초단체가 아니죠. 예, 광역단체, 정부가 이제 하는 것이죠. 어, 정부가 이제 어, 어, 지정을 하고 실수요 검증 단계에서 지정하고 나면은 경기도 역할은 그 법령에 맞게 이게 그 허가 신청을 하면은 실시설계 승인서를 내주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어, 네. 네. 그 역할을 하는 거고, 어,
예. 그러니까 기초단체 의견을 어, 그 뭐 무시를 하는 것이죠.
음,
기초단체 의견 무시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특히 이제 오포의 지금 물류단지 이제 그 지역 주민들 의견이 참 많거든요.
음, 음,
많은데 오포 지금 문영리 산 육십사 번, 육십사 다시 십팔 번지 일원에 지금 오포 물류단지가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 지금 뭐 지역 주민들 그리고 이제 오포 물류단지는 참 진짜 이게 어찌 보면 도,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민원, 음,
그, 그 거대 물류단지를 갖다가 어, 주거지역 옆에다 허가를 내주는 것들.
아, 네, 그렇죠.
어떻게 그렇게, 아니, 주민들이 지금 그 옆에 살고 계시는데 그, 그 주거지역 옆에다 물류단지 허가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사백육십 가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지금. 네, 피해도 지금 보면은 뭐 벽에 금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정신적으로 하여튼 뭐 잠을 못 자겠다는 거예요. 어떤 그 지금 거기 그 지역 주민 중에서는 자기 차 그 도로에 뛰쳐나와서 죽고 싶다는 거예요, 이게.
그 정도로 심각하다.
그 정도로 그 지역 주민들의 이제 정신적 피해가 있는데 이게 실제 이런 어떤 지역 민원 무시하고 이렇게 공사를 진행되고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광주시 경기도에 지금 요구를 계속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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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그분들 민원 그 어, 해결 제대로 해라.
음.
그리고 그 오포 물류단지 그 자동차 그, 그, 그 지역에 오포 물류단지 진출해보는 그 저 물류단지 전용도로 어, 개설해라. 그래서 교통을 최, 그 교통 어, 고통을 좀 그 지역 주민들 최소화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좀 진행해라고 광주시에서도 어 저기 뭐 관계자들한테 이거 허가 내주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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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택허가를 광주시가 내줘야 이제 어, 주택을 이제 그 이제 공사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그걸 갖다가 정하는 거가 정하기 때문에 지금 따라야 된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 따라야 되는데 실제 이제 이게 이제 그 법률적으로 보면은요, 광주시가 이게 그 뭐 이게 그런 어떤 허가를 어 내주지 않고 이제 뭐 이게 그 만약에 그 오포 물류단지가 법률적으로 했을 때 어떤 이게 그 법률에 맞게 이제 허가를 신청해서 지금 어 진행 중에 있잖아요, 공사를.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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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뭐 이게 법적으로 하면 광주시가 지겠죠.
음.
예.
아, 법적으로 하게 되면.
예, 그러면
네. 자, 이게 총량제라고 하셨는데, 아니 총량제가 엄연히 있으면은 왜, 왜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걸까요? 광주에 또 이렇게 많이 몰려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광주가 이게 매력적인 곳, 물류단지 업체 업자들이 생각할 때 광주가 굉장히 매력적인 곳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입지적으로 이 고속도로와 인접해 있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어떤 그런 조건이 충족돼 있는 것이죠. 이게 고속도로, 뭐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그리고 어 자동차 전용도로, 이제 우리가 장호원간, 그리고 사십삼 번, 사십오 번 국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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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실제 이게 시민들이 사용한 도로가 없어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아침 뭐 출퇴근 시간에 보면은 광주시 온 전역이 그냥 다 이게 교통마비 상태예요.
어. 네. 몸살을 앓고 있고.
그러면
어. 그 뭐 평소에 막 십오 분 걸리는 게 한 삼십 분 이상 걸린다고 지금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도, 그 정도도 더 걸릴 겁니다. 지금 뭐 저도 어디 저녁에 약속을 하면은 한 삼십 분, 사십 분 먼저 나가니까 약속 지키기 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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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부가 그냥 그 시행하기 위해서 그 입지가 좋고 이런 데 지정을 하는데, 근데 그게 총량제가 있기 때문에 한 곳에 이렇게 많이 못 할 텐데, 이 총량제가 폐지됐기 때문에 이렇게 한 곳에 몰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언제 없어진 겁니까, 총량제가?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총량제가 폐지되고, 어, 이게 이제 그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그 특별법으로 인해서 이게 물류단지를 이렇게 대규모로 설치하게 돼 있거든요.
아, 총량제가 있을 때가 더 좋지 않았나요? 왜냐하면 이제 분산시켜 놓고 그 지역 주민하고도 상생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었을 텐데 이게 왜 없어진 걸까요?
그러니까 글쎄 그게 저도 궁금해요.
아, 그게 관건이네요. 그죠?
예.
어, 어쨌든 지금, 지금은 이제 이 없어지고 특별법이 생겼기 때문에 입지적인, 어, 여건 때문에 지금 오포에 그냥 과-, 광주에 그렇게 몰려 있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예. 예.
이게 아홉 군데나 있다고 들었어요. 그 아까 그 표를 보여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갖고 오신 거.
예.
이거 하루에 그 지나다니는 그 저기 그, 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어, 지금, 지금 가동 중인 물류단지는 도청물류고 초월물류 두 건, 두 곳이고 지금 공사 중인 거 오포물류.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실수요 검증을, 저, 저기 실수요 검, 실수요 검증과 경기도 실시설계 설계 승인서를 맡은 곳이 직동물류.
음. 음.
그리고 이제 실, 실수요 검증을 맡아서 이제 저 허가 절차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학동물류, 중대물류, 그리고 봉현물류, 태촌물류.
음. 이야, 많다 정말.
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지금 신대물류가 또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홉 개가 그 물류단지를 지금 준비하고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두 군데 지금 두 곳이 가동 중인데 실제 그 도청물류는 그 규모면에서는 굉장히 큰데 그렇게 그, 그 교통으로 이제 그 광주 시민들을 어렵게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지금 그 초월물류 내에 있는 어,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터미널.
음.
그것이 이게 이제 그 초월물류가 보면은 이천구 년도에 지구지정과 실시설계 승인서 그, 그 당시에는 그 총량제 어, 어, 저, 이전이기 때문에 경기도가 허가를 내준 거예요.
음. 네.
예, 예, 예.
경기도가 허가를 내줬다. 총량제 이전이기 때문에. 네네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 공사를 시작했고 어, 초월물류는 이천십사 년도 그, 어, 완공돼서 그 분양을 다 했습니다.
음. 음. 음.
문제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에, 어, 공사 착공을 해서 이천십팔 년 유월에 에, 그, 그, 저기 준공과 그 가동을 시작한, 어, 대한통운, 어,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터미널.
음. 음. 가동 시작했죠. 음.
그곳이 이제 대한, 그, 대한, 어, 저, 동, 아시아 최대의 물류, 어, 택배터미널이라고 그러, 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
규모를 이야기하기 전에 그러니까 얼마나 어마어마하냐면은 팔백 대 그 차, 이게 어, 화물차, 대형 화물차 팔백 대가 팔백오십 대 정도, 정도가 동시에 상하차가 가능하다.
음. 네. 세상에 엄청나군요.
거기에 이제 그래서 워낙 이제 교통량이 복잡해서 저희가 일주일간을 그, 그 진출해보는 차량을 찍었어요, 카메라로.
어.
그래서 숫자를 셌는데 이게 그, 그 컨테이너가 하루에 진출해보는 게 천 대가 넘어요.
아이고. 네. 하루에만요.
예, 오 톤 이상 그 화물 트럭도 천 대 가까이 되고.
세상에.
그러니까 거기에 뭐 그 또 진출해보는 차량이 요일별로, 요일, 요일별로 차이는 있지만은 한 이천팔백오십 대 이렇게 진출입을 해요.
음.
그 이게 뭐 그냥 온통 광주를 어, 씨제이 택배터미널이 진출입하는 차량들이 다 덮고 있죠.
그러네요. 근데 문제는 또 이게 그게 이제 그 광주 경, 어, 광주에 사시는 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는 이제 기업체나 그게 돼야 되는데 아까도 또 인터뷰에서 들었는데 그 또 서울에 출, 출퇴근 어, 출퇴근하는 차량까지 또 해서 사실상 이 혜택은 광주 주민들에게는 아무것도 없다시피 하다 이런 얘기도 오히려 네.
<laughs> 예. 근데 이제 우선 이제 가동 중인 게 이제 오포는 이제, 이제 지금 어, 자꾸 공사 중이고 이제 가동 중인 게 이제 도청물류와 어, 초월물류단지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터미널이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게 사실 이게 생산시설이 아니고 물류창고이기 때문에 이게 그 그냥 물류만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음. 물류창고죠.
이천육백만 수도권 시민의 택배를 광주시가 다 배달하고 있다.
크.
근데 이제 광주시만 한 게 아니고 보니까 택배 터미널이 이게 동탄, 화성의 동탄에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평택, 평택, 평택 종합 물류단지도 있고.
음. 평택 크죠. 네.
네, 근데 규모가 거의 비슷, 비슷한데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터미널이 이제 광주와 화성에 있고 여기 이제 평택에 있는 것들은 어, 거기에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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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데 그 저기 그, 그 대규모 물류단지 운영하는 측에서는 이 민원들이 막 나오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거기서는 이제 반응이 어떻습니까?
물론이죠. 하, 이게 진짜 이게 뭐 그쪽에 어, 아까 우리 뭐 신채의 아나운서님도 말씀 주셨지만은 이게 그 그쪽에 이제 업체들은 뭐 잘 모르겠고 지금 그쪽 지역 주민들, 또 초월물류단지 주민들은 집이 무너지는 것 같다.
음. 음. 아.
그 타, 저, 그 트레일러 이게 덜컹덜컹하는 소리에 그러니까 잠을 못 자는 거죠.
음. 음.
어떻게 잠이 자, 거기 우리 김경식 그 선생님께서 한번 와서 좀 살아봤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그 큰일 나. 그 아니 그죠. 그럼 아유 힘들죠.
예?
그 그 저 입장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 팽팽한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경기도 광주시와 경기도 그리고 또 경기도의회 차원에서 중재가 사실 필요한데 이 관련해서 공청회를 비롯한 계획은 없으십니까?
근데 이게 실제 공청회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또 이제 그 아까 뭐 제가 이제 뭐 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평택 갔다 아니 그 태천 물류단지 반대 쪽에서는 그 물류단지 반대 콘서트도 열고 한 뭐 한 천 분 이렇게 모여서 그리고 또 거기는 뭐 이게 자기 집 앞에다가 우리 가족은 물류단지를 반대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이렇게 프랭카드 현수막도 걸어놓고 있고 이 물류단지가 실제 이렇게 시민들을 고통스럽게 할지를 몰랐죠.
아, 네, 네, 네. 어.
근데 예, 이게 실제 이제 가동이 이제 어, 씨제이 대, 대한통운 택배터미널이 가동되다 보니까 이렇게 그 시민들한테 고통을 주고 있어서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아까 무슨 공청회 이런 말씀하셨는데 원천적으로 이게 광주의 물류단지는 더 안 돼, 더, 더 해서는 안 됩니다.
네네네. 더 이상은 안 된다.
지금 뭐 준비 중인 뭐 이게 직동물류, 중대물류, 봉현, 학동, 뭐 이게 지금 뭐 태촌물류 더 이상은 안 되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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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더 이상은 지금 생각해도 그렇죠.
지금, 지금 있는 것도 지금 그, 그, 지금도 고통스러운데 그, 그 물류단지를 어떤 다른 시설로 전환을 해야 나는 저는 맞다고 보고,
네. 근데 또 다른 대체 부지가 필요할 텐데 그 저기 그런 방법은 이전은 불가능한 건가요?
아니 지금 준비를 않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반대하면은 실제 물류단지는 상당히 어렵고, 경기도가 지금
네. 네. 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 지금 뭐 불가능하다. 아, 지-
지금, 지금 이제 오포 물류만 지금 공사 중에 있고, 다른 이제 물류단지는 직동물류는 토지 매입을만 하면은 공사가 가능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다른 물류단지는 실제 어, 실시설계 승인서만 나왔기 때문에 실시효 검증을 그 저기 경기도가 허가를 안 내주면은 물류단지는 못 합니다.
네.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그, 그 공청회 이런 것들이 아니고 물류단지는 절대 안 된다.
아, 네. 음, 음.
이제 광주에는.
안 된다. 네, 광주에는 더 이상은 안 된다.
예. 그러면
오포도 지금 진행 공사를 진행 중이지만 그건 멈출 수는 없는 거겠죠?
그렇죠. 이제 그건 이제 뭐 이게 공사가 이제 뭐 이게 어 지금 진행 중에 있어서 공사를 이제 원천적으로 이제 뭐 예, 못 하게 하는 건 저 뭐 맞지 않고, 거기에 이제 아까 방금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그 지역 주민들 민원, 그리고 또 그 앞으로 이제 발생될 교통 문제 이런 것들을 잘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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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지역구의 오랜 민원인 만큼 지금 뭐 목소리 톤을 들어서도 이게 의지가 담겨져 있는 게 느껴지시는데요. 지역민들은 조속한 해결을 계속 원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의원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적정한 해결책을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같습니다.
지금 이제 그 씨제이 저 초월 물류단지의 경우는 지금 그 중부 아이씨로 이제 그 중부 아이씨로 지금 그 도로 계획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그 건설비 도로 그 건설 비용이 팔백삼억인데 이게 실제 광주시가 부담하는 건 참, 참 진짜 쉽지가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시는 그쪽 지역 주민들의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부담이 아니라 어떻든 광주시는 이제 도로 설치하는 어떤 뭐 이제 투영자 심사 과정이라든가 실시설계 과정을 거쳐서 광주시가 이제 도로 사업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보여지고 있고, 실제 이제 그 뭐 도로 사업비는 도로 사업비는 경기도가 다 책임지고 줘야죠, 당연히.
음, 음, 음. 아. 아, 부담한다고? 어. 네. 네. 네.
허가를 경기도가 줬으면 경기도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닙니까?
책임져야죠. 네.
그리고 뭐 실제 이게 거기 이제 씨제이 물류에도 씨제이, 씨제이 물류 관계자들도 거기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예, 그분들도 이제 응당 거기 도로가 개설될 때 비용을 뭐 어느 정도는 그, 어, 어, 투입을 해야 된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책임이 있죠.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그 씨제이 물류 그 쪽에서도 어 책임이 있고 또 경기도에서도 책임이 있고 다 같이 이제 에, 만나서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나누어 가지고 그 방안을 모색하는 게 가장 옳다.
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민원을 갖다가 조속히 해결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하여튼 오늘 이렇게 나와서 이제 물류단지에 대해서 이제 어, 경기도민 그리고 광주 시민에게 말씀드렸는데, 어떻든 모든 어떤 이런 일들이 어, 어, 광주 시민과 함께 했을 때 어, 이런 물류단지 저지라든가 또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지금 고통받고 있는 초월 지역 주민들 그리고 또 더 나아가 광주 시민들의 이제 교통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는 문제라고 보여져서 그 일을 광주 시민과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참 음, 오늘 뭐 들어보니까 그 저기 그 의원님 말씀대로 어 계속해서 저기 진행을 해주셔야 되겠고 더 힘을 갖다 또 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좋은 말씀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 부위원장이신 박관열 의원이었습니다. 자, 오늘 릴레이 토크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경기도 광주의 대규모 물류센터 민원에 관한 말씀 좀 나눠봤습니다. 역시 어, 각계의 의견을 들으면서 함께 지혜를 모아서 어, 진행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빨리 그 민원이 잘 해결되는 바람을 가집니다.